9번 봅시다. 자, 등변사다리꼴 ABCD에서 저 사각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래. 일단 등변사다리꼴이기 때문에 AB의 길이도 마찬가지로 6cm 되겠지. 자, 여기에서 우리는 점 D를 지나면서 선분 AB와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그어볼게. 이렇게 선을 그어보자. 이때 만나는 교점을 이 점을 A, B, C, D, E라고 할게. 자, 그럼 보자. 지금 선분 AB와 DE는 평행하지. 그리고 AD와 BE도 평행하기 때문에 사각형 ABED, 사각형 ABED 자체가 일종의 평행 사변형이지. 그렇기 때문에 평사의 성질을 모두 갖네. 자, 그럼 봅시다. 일단은 DEC 각의 크기가 60도. 그리고 등변사다리꼴이기 때문에 밑각의 크기가 같더라. 그래서 각도가 60, 60, 60. 삼각형 DEC가 일종의 정삼각형이네. EC 길이가 6이 될 거야. 그리고 ABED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대변의 길이가 같더라. BE의 길이도 5가 되겠지. 그럼 필요한 길이 다 구했네. 사각형의 둘레 길이는 5, 6, 5, 6, 6을 모두 더하면 되겠지. 그러면 18에다가 10을 더하기 때문에 28이 되겠네. 그래서 둘레 길이는 2번이 되겠다.